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남점집, 밀양점집, 총각도사님 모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음력 일월 양띠 운세에 대해서.
음, 우리 양띠분들 일월달 운세라. 양띠분들은 올해는 뭐 검은 토끼띠의 행운을 맞아서 누구는 좋다, 누구는 안 좋다 좀 판가름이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양띠분들도 올해는 대박나는 기운이 계시고 그 묵혔던 기운들이 좀 펼쳐져 나오시기 때문에 올해는 새로운 시도, 새로운 변화, 새로운 문서, 새로운 인연 이렇게 하실 때는 좀 진중하게 차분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양띠분들이 올해 기운들이 좀 사람과의 교류가 좀 많아져라, 새로운 인연들을 좀 많이 만나라는 기운들이 좀 들어오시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우리 양띠분들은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교류를 해서 새로운 인연을 맺어주시면 올해는 큰 득이 되고 기인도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운은 어떻습니까?
양띠분들은 올해 건강 같은 경우는 뭐 다르게 나빠진다 안 좋아진다는 없지만 올해 뭐 전반적으로 그냥 체크만 하시고 또 안 좋은 데 계시면 좀 검사만 하시고 그렇게만 넘어가 주셔도 충분합니다.
금전 재물운은 어떻습니까?
어, 금전 재물운 같은 경우 우리 양띠분들 올해 같은 경우는 변화가 좀 많이 들어오시고 인간의 금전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인간과의 교류를 하시면 또 금전도 들어오시고 내가 새로운 자리가 들어오신다는 거는 새로운 이동, 새로운 변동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올해는 그 변동, 이동이 사람의 득으로 인해서 좋습니다.
직장운이나 승진운은 어떻습니까?
직장운이나 승진운 같은 경우도 우리 양띠분들은 올해는 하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은 들어오시기 때문에 우리 양띠분들은 그 기운을 담아서 좀 열심히만 해주시면 분명히 좋은 곳으로, 좋은 이동으로, 좋은 변동으로 들어가실 것 같아요.
문서운이나 변동수는 어떻습니까?
어, 문서 이동 변동은 우리 변동수, 이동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 양띠분들도 올해는 기대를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올해는 내가 새로운 다짐으로 어, 발빠르게 움직여 주시면 우리 양띠분들은 손해는 안 보실 것 같아요.
관재 구설 십이수는 어떻습니까?
관재구설 십이 수는 올해는 뭐 들어와 있는 거는 크게 없지만 구설수나 십이 수는 조금씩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임기응변으로 어, 좀 대응만 잘해주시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성 친구나 연애운, 결혼운은 어떻습니까?
올해 이성 친구나 결혼운, 뭐 연애운 같은 경우는 양띠분들은 소심한 분들도 계시지만 좀 내성적인 분들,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도 올해는 좀 과감하게 또 만나보시고 뭐 소개팅도 해보시고 올해 같은 경우는 사랑으로 인한 우리 양띠분들 득이 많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만나주심으로 해서 내 운이 더 펼쳐지십니다.
교통사고나 사고수, 낙매수는 어떻습니까?
어, 교통사고나 낙매수, 사고수는 우리 양띠분들은 크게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어, 나로 인해서는 아니지만 타인으로 인해 사람으로 인해서는 다칠 수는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디 여행, 여행이나 멀리 간다는 것은 좀 출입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 투자수는 어떻습니까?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은 우리 양띠분들은 조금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뭐 크게 들어와 있는 것도 없고 올해는 뭐 변동이 크게 그렇게 뭐 그쪽으로는 좋은 건 없으니까 올해는 좀 얌전하게만 해주시고 투자는 금물, 더 이상의 투자는 금물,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이나 영업운이나 확장수는 어떻습니까?
사업이나 영업이나 확장수는 우리 양띠분들은 올해는 과감하게 해주실 필요는 있어요. 내가 해야 되나? 이거 무리가 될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은데, 올해는 득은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과감해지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아요.
시험 합격운이나 취직운은 어떻습니까?
합격운 취직운은 우리 양띠분들이 하늘의 기운을 많이 담고 지금 올라가시기 때문에 기운 자체에서 일월달을 봐도 올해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분명히 들어오신다고 봅니다.
부모, 형제, 친구 간의 금전거래수는 어떻습니까?
우리 양띠분들은 뭐 그런 거래를 하실 때는 무조건이고 내가 조금 음, 증거를 남겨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손해를 안 보도록, 어, 안 볼 수 있도록 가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양띠분들은 크게 뭐 나빠지시는 분은 없어요.
상문수나 이별수는 어떻습니까?
우리 양띠분들이 좀 운은 좋은데 상문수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런 안 좋은 곳에, 상이 난 곳에 좀 많이 갈 수가 있고 좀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고 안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비치 못하게 상문에 가야 하면 무슨 비방이나 비법이 있습니까?
음, 그런 비법이나 비방은 있으시니까 음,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꼭 가야 되시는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십시오.
예, 그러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비방이나 비법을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십니까?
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혹시 특히 조심해야 될 점이 무엇일까요?
음, 양띠분들은 올해는 좀 운이 좋다고 너무 이렇게 막 들떠있지 마시고요. 올해는 아까도 말씀드린 진중하게, 신중하게 이렇게만 진행을 해주시면 올해는 크게 나빠지시는 건 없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부자 되시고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